해결이 안 됩니다. 우리 민족에는 이미 불교나 기독교 이전에 우리 한민족은 하늘을 찬송하던 민족입니다. 천손민족입니다. 그래서 그 최치원이라는 사람이 중국에 가서 삼관왕을 다 봤어요. 그 얘기 아시죠? 최치원이 중국에서요. 중국에서 당나라에서 그러니까 우수한 학생들을 구십 명을 뽑았어. 그런데 그 중에 팔십사 명이 대한민국 사람이 되고 신라 사람들이 그 중에 누가 했어요? 최치원 일 등 했어요. 그래가지고 황소경문이라고 하죠. 그 거기 최고 높은 그 시야 보고 발라당 뒤집어졌다고. 그 최치원이 그렇게 위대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한국에 와서 당나라에서 일 등 상관왕을 받아와가지고 외무고시 다 받아갖고 온 거예요. 그, 그 실로 와서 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당나라 게 써먹을 게 없더라 그게요. 그래서 다 때려치고 저 지리산, 우리 제일 높은 산이 백두산이죠. 두 번째로 높은 산이 한라산이 아니라 묘향산이죠. 묘향산. 묘향산, 구월산. 묘향산에 가보니까 석벽에, 석벽에 이상한 글씨가 쓰여 있는 거야. 그게 천부경입니다. 그걸 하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유불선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야. 유교, 불교, 불교하고 똑같은 게 기독교야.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야. 이미 그 이전에 현묘한 도가 있었어요. 그게 풍류도라고 했단 말이죠. 이미 갖고 있어요. 풍류도를 국풍으로 해서 허문도가 하려고 했고 내가 이벤트를 통해서 드러낸 거라고요. 여러분, 풍류가 자다가 봉창 뜨는 소리가 아니라 지금부터 칠천 년, 팔천 년 전에 있었던 북지시대의 풍족의 유행을 말합니다. 여러분, 풍류가 술 먹고 노는 게 아니에요. 문화는 선진 문화에서 후진 문화로 넘어가거든요. 지금까지는 우리께 최고였는데 이천 년 전에 한나라한테 작살나고 깨져서 이천 년 동안 빌빌했죠. 왜 우리가 중국한테 빌빌합니까? 쓰레기 같은 애한테 왜 굴복합니까? 저는 중국에 하는 이 정권 다 성질나 죽겠어요. 병신들 아니야? 예수나 석가보다 위대한 우리 한민족이 있습니다. 왜 남의 가서 하냐고. 솔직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박영규 목사를 제가 존경하는데요. 화요일마다 집회에서 못 오는데요. 피어선 대학교 거기서 유명한 교수였어요. 그랬더니 한민족의 위대한 하느님 그랬더니 쫓겨나가지고 여자고 애 낳았다고 거짓말해갖고 쫓겨갔어요. 그래서 미국 가서 방송하다가 왔다고요. 저랑 친해 삼십 년부터 알던 사람이에요. 제가 다. 대한민국 기도사 우두머리 다 잘합니다. 제가. 저랑 가장 친한 사람 중에 김경희 박사가 있습니다. 대단한 뛰어난 사람이에요. 저한테 성경책 중에서 그 좋은 일 하라는 거 뽑아갖고 저한테 줘서 팔 년 전에 선행하지 않으면 말짱꽝입니다. 실천하지 않고 말만 떠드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장천에 뒤에 이렇게 앉으라고 그랬는데요. 폼 잡고 하는 거 누구든지 해요. 같은 멤버로 들어와서 같이 땀을 흘리는 게 중요한 거죠. 사랑이란 뭐예요? 사랑이란 마주보는 게 아니라 같이 비를 맞는 거라고 합니다. 저는 그런 목숨을 걸 각오로 된 사람들하고 한 친구 하고 싶습니다. 우리 마누라하고 사십 년 사는데 맨날 이혼하고 싶어. 여기 우리가 여기 오늘 열네 명이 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우리 이상준 사장님하고 내가 옛날에 가봤잖아요. 얘기, 비밀 얘기할게요. 이분이 서, 그 성균관대학의 우수한 학생이었어요. 친구랑 둘이 센츄리 이십일을 만들어서 세계 최고의 부동산 회사를 만들었는데, 이분이 이제 친구가 사장을 하고 이분이 부사장을 했는데 저하고 이 년 전에 들어갔어요. 회사가 엉거질 때 그 회사를 제가 살려줬다고. 회장 놈의 새끼가 돈 떼먹고 도망가고 쑥밭을 만들었어요. 거짓말입니까? 사실입니까? 제가 삼 개월 만에 회사, 망한 회사 다 살렸다고. 제가 돈 달라고 한 적도 없고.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저는 이삼 사장님하고 저하고 정말 그 서로 알아. 내가 저는 돈 벌면 이분 좀 보태주고 싶고, 저는 이분은 돈 벌면 저 보태, 서로 보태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팔 년 됐나요? 거기 벌써? 평택에? 칠 년. 칠 년 전에 힐링하우스라는 이름을 져준 사람이다, 제가. 평택 힐링하우스를 져줬어요. 이 양반이 삼성따자 때리고 그거 가지고 하고 이거 하고 해가지고 찜질방 같은 거를 계속해서 나름대로 인생에서 고뇌를 겪으면서 살고 있어요. 이분이 얼마나 효자인지, 어머님이 돌아가셨다고. 내 어머니, 얘 마음이 아픈데 어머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아, 다 때려치고 어머님 손 들고 있는 이 효자들이에요. 이런 효자 아니면요 저하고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말만 떠드는 사람은요 앵무새들이게. 오늘 제가 정말로 여기 온 사람들요, 제 친구들 와서 뭐라고 하냐면, 야, 도다러 씨 뭐 이러고 온다고. 제가 여기 오면 다 같이 와서 하나로 합니다. 그렇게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같이 진흙탕에 굴, 굴러야 친구가 되는 거예요. 높은 거 없습니다. 높은 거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팀이 되기를 원해요. 저는 오늘 아마 우리 저 홍순자 사장님 뭐 이상한 데 오라고 했는데, 왜 이런 분위기를 보셔야 저랑 사업할 수 있어요. 제가 한류 사업에서 엄청난 돈을 만들 겁니다. 이제 돈을 벌려고 작정했어요. 더군다나 오늘 신입 후배님 너무 좋은데, 제가 그, 그 대한항공 선전실에 입사해서 김범 맨날 들랑달랑 했어요. 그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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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씨, 그 원태 그 살려주려고 핸드폰도 알아요. 자, 어쨌든 이 귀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보통 열 시 반에 하면 이렇게 서로 인사하고, 어, 열한 시 시작해서 열두 시 반까지 진행하는데 십오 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네 분의 발표를 듣고 오늘 회의를 합니다. 여기 명단에 보시면 나와 있죠?
첫 번째로 그 김갑용 사장님은 어, 출판사인데요. 갑자기 그 저 강화도로 가야 된다고 아까 문자 왔어요. 출판을 책을 오천 권을 만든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 우리가 하는 출판 다 해주겠다고 하시는 분인데 오늘 오시기로 했는데 못 오셨어요. 어, 그래서 두 번째로 기획했던 음, 그 우리 이삼로 사장님의 삶의 이야기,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덕분입니다 하는 주제로 한 삼, 사 분 스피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삼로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laughs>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어떻게 하다가 인생살이 한 육십오 세 즈음에 지금 육십칠 세입니다. 근데 한 삼 년 전에 이 덕분 철학이라는 걸 어떻게 해서 알게 돼가지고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제일 제가 크게 이 관점이 바뀐 게 뭐 여러 가지 관점이 많이 있겠지만은 우선 저는 저만 알고 살았어요. 진짜. 내가 잘해야 되고 내가 모든 거 다 해야 되고 한 줄 알았는데 이게 내가 하는 건 요만큼이고 다 도와준 덕분이 되더라고요. 하다못해 아침에 일어나서 숨 쉬는 것도 공기가 도와준다는 거 몰랐고 햇빛 때문에 농사 짓는 거 몰랐고 우리 부모님은 그 기본적으로 다 아는 건데 이 마이크까지 이게 나라는 거를 알고 나니까 물 마시는 것도 나고 이런 모든 물건들이 다 나라는 거 하나라는 거 이게 불교 철학에서 듣긴 들었는데 이게 실생활에서 연결이 안 되고 하나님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을 하라고 했는데 그 이웃이 난 사람 옆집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이 마이크도 이웃이고 저 지금 굶어 죽는 사람도 이웃이더라고. 그걸 풀 한 포기도 이웃이고 아까 어떤 분이 오셨는데 뭐 줄 게 너무 많다고. 제가 요즘에 최근에 더 깨달은 게 줄 게 너무 많아. 써보니까 백 가지가 넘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그대로 당장 내가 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뭘 구하고 살아왔어요. 이게 돼야지. 이걸 해야지. 이걸 가져야지. 근데 그 모든 걸 하기 이전에 이미 존재 그대로 내가 풍요롭고 행복하다는 거를 알아서 이제는 제가 조금 느낌이 와요. 아, 이거로구나. 그러니까 줄 거밖에 없. 줄 것도 다 모두 다 가는 건데 뭘 또 구하려고 이런 얘기들이 그냥 지식적으로 흘렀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느낌이 오니까 아, 모든 건 이미 다 갖춰져 있구나. 하나님, 부처님, 뭐 알라, 뭐 다 그분들이 이미 다 알려준 거예요. 이미 다 돼 있는데 내가 반대로 기도를 했구나. 뭘 주세요. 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는 뭐야? 안 됐다는 얘기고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 감사기도 이미 이루어져서 이미 가주어져서 감사하다. 이게 진짜 풍요고 행복이다. 내 사전에 없다는 없다. 부족하다는 없다. 걱정은 없다. 있는 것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요즘에 깨달아서 제가 진짜 만나는 것마다 다 덕분이고 발한짝 뛸 때마다 덕분이고 기어가는 지렁이 덕분이고 이런 거를 제가 이제 깨달아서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알았기 때문에 이제 다 알고 전하려고 그러면 너무 늦어. 내가 공부하면서 전하면서. 그래서 요즘에 제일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하는 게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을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았어. 내가 생각이 건강하다고 하면 하는 거고 아픈 거는 신호야. 저기 사랑해달라고. 그러니까 나는 건강하다 끝. 나는 행복하다 끝. 나는 풍요롭다 끝. 더 구할 게 없다. 그 다음부터 하는 건 놀이다. 우리 오늘 원장님 너무 제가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진짜 응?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에 한 걸음 가겠구나. 수준이 달라요. <laughs> 전에 모임하고 너무 아 오늘 피리 소리 들으면서 이 소리가 이 소리 덕분에 이 세상이 밝아지가 되겠구나. 응? 다 가졌다고 줄 게 너무 많다는 분 얘기도 들었고 하여튼 저 실천하면서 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요. 덕분에 행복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마디 실천인데, 저는 우리 삼사장이신 저랑 한 살 차이인데 저는 오십삼 년생 육십여덟이고 육십칠 세예요. 저분은. 근데 한 번도 저하고 이렇게 다툰 적이 없어요. 물론 성격이 틀리지만 저는 평택만 가면 우리 마누라가 저 집에서 자고 오는 줄 알아요. <laughs> 여러분, 이삼 사장님의 진실한 말 덕분입니다. 감수게 했으면 좋겠고요. 실은 제가 아까 길어서 얘기를 안 했는데 장경동 목사 우리가 막 싸우니까 올린 지난번 설교 내용이 뭐냐면 <clears throat> 하느님께서 다 주라고 했다는 얘기예요. 줘라, 그냥 아무 조건 없이 줘라. 그랬더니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런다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에? 저기 ask, seek, 두드려라. 야, 물어보고 달라고 해라. 그건 하나님한테 한 거지 역한 놈한테 달라는 게 아니라고 해요. 여러분, 여러분도 지금 마음속에 그런 분 많죠? 뭐 얻어먹을 게 없나? 그 거지근성 버리세요. 저는 얻어먹을 거 하나도 없고요. 저 다 줄게. 내가, 뭐 내가 다 줄 테니까 다 가져가지. 여러분, 주려고 생각하면 얻습니다. 여러분, 우리 많은 사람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어, 그 오늘 뭐 열두 번 중에서 반, 여섯 번째 하는데 다섯 명씩 해갖고요. 예? 삼십 명만 친구가 돼도 세상 다 뒤엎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말씀을 주신 우리 이삼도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가르칠 게 아니라 우리 사장님한테 배워야 돼. 우리한테 많은 가르침을 주신 우리 평택 힐링하우스 이삼도 대표님의 무궁한 영광으로 해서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진짜입니다. 아, 오늘 오면 노래를 하나씩 배워가는데요. 여러분 그 이 자리에서 암기하십시오. 암기하십시오. 우리 노래 보면 세 가지 노래를 앞으로 배워야 되는데, 하나는 뭐냐면 어, 희망의 나라라는 노래인데, 그거는 목사님이 시를 쓰신 걸 제가 가사를 썼어요. 좀 고쳤어요. 그래서 그걸 작곡을 해야 돼. 제가 아주 전 세계 다 작곡가 다 동원해서 제가 초안을 만들고 제가 샘플 해갖고 계속 뜯어 고쳐서 한글로 영어로 중국어로 세상을 다 바꾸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모택동의 그 저기 그 집안인 어 모래라는 애 오늘 오기로 했는데, 실은 아까 오기 전화 왔는데 국경계예요. 그, 그 뒤 흔들려고 오늘 저 대사관 가는 날이라 오늘 못 온대요. 어쨌든 제가 북경대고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대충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아무리 연결돼도 소용없어요. 우리가 팀이 되지 않으면 말짱꽝이에요. 말짱꽝이에요. 하느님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늘을 사랑하라 하셨어요. 두 번째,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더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느님 사랑보다 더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자꾸 하느님 사랑만 그만 얘기하시라고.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두 사람 이상 함께한 곳에 내가 하겠다. 이 목사님 죄송한데요. 이거 잘 안 가르칩니다. 목사님 그죠? 왜? 하느님을 사랑해야지 지들끼리 사랑하면 교회에서 만나서 가버린다니까? 그 교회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안 해요. 얼렁뚱땅 하고요. 하나님 사랑해라고 막 그거만 강조한다고. 그런 시대 지났습니다. 이제 하늘 시대에서 땅 시대 사람 중심 세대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천부경에 인중천지라고 했습니다. 하늘과 땅과 인간 중에서. 제가 어저께 너무너무 좋은 분을 만났는데 화가를 만났어요. 지금까지 화가들이 사만 명인데 정말 쓰레기 같은 화가들이에요. 그분하고 그분은요 학교 제대로 못 다녔는데 평생 사람만 그렸어. 그리고 대학을 천천히 나왔으니까 홍익대 대학원 다녔어. 물어봤어요. 홍대 교수들 그림 그릴 줄 아는 사람 없지? 없어요.
교수 중에 그림 그린 하나도 없어. 왜? 그림을 못 그리니까 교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대나 연대나 홍대나 이게 저, 다 미술대 있잖아요. 전부 다 그림 못 그리니까 교수하고 앉아서 박사라고 이지랄하고 자빠졌다고. 박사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가수 박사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노래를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가수 자격증을 백년 가지고 뭐 하냐고. 노래 한 방울 울리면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져요. 저랑 동지만 있으면 저는 홀딱 벗고 다 춤을 추겠어요. 아니, 그 다윗 홀딱 벗고 춤 췄잖아요. 교회 백날 다니면 뭐 하냐고. 진실한 사람을 만나면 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앵무새처럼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 진정한 울음을 할 수 있는 사람. 저는 그걸 원해서 저는 오늘이 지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에요. 거짓말입니까, 여러분? 언제 성경책에 하나님이 어디 있어요? 거짓말이지. Lord God, Jesus. 하나라는 것은 삼신 하나라는 뜻이에요. 하늘과 땅과 인간 세 신이 하나라는 뜻이에요. 우리 삼신은 뭐냐면 몰라. 저 북두칠성이 하느님인 줄 알아서 북두칠성 땅에는 산신령이 있는 줄 알았다고. 호랑 잡아요. 인간을 다스리는 거 없으니까 용왕이 있는 줄 알았다고. 이게 삼신 할례요. 하늘에는 북두칠성, 땅에는 산신령, 우리 다스리는 용왕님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이게 삼신이야. 이게 천지인이라고. 이걸 떠나서 아무것도 없어요. 자꾸 구분하고 과학해봐야 소용없어요. 과학자가 뭐 아는 게 뭐 있어요? 우리 김, 김 교수 과학 전문가인데 영에서 하나가 뭔지를 몰라. 철학자가 어떻게 네가 나온지 모른다니까. 나온 것이 뭐냐면 어, 실, 본질에, 본질이 어딘지 모른다고. 그냥 내가 생겼어. 그러니까 데카르트고 사르트르고 전부 실존을 본질에서 그냥 내가 나온 거야. 어디서 나온지 모른다고. 나온 데가 여기고 나온 게 하나거든요. 영 하나, 영 하나, 이게 컴퓨터예요. 이 지구상은 컴, 컴퓨터 매트릭스로 돼 있다고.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뭘 알면 얼마나 많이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것은 인격적으로는 다 훌륭합니다. 근데 문제는 서로가 같이 되려는 마음이 있고 주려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가 되는 것이지 뺏어가려고 하면, 저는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천당하고 지옥은 똑같대요. 근데 거기 밥 먹는 데가 숟갈이 긴 게 있대야. 그래가지고 천당은 서로 먹여주니까 내 지옥은 서로 밥 먹는데 아무것도 못 먹고 서로 쌈박질하고 막 숟갈을 싸운다고 막 숟가락 찔러버리고. 이해가 되시죠? 주세요. 주시면 돼요. 저는 줄 게 없어서 유관순 누나가 뭐라고 했습니까? 몸이 하나밖에 없는 게 원통하다. 내 몸이 다 잘라가라 이 새끼들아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인물을 하는 것, 그 화가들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어저께 찾았어요. 누구를 그리려고 하냐면 이벤트 제가 만든 사람이에요. 이거는 뭐 돌대가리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비난하려는 거 아니에요. 모르기 때문에 아는 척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벤트 한 방이면 끝납니다. 박근혜가 왜 깜빵에 갔습니까? 촛불 이벤트 하나로 가짜로 간 거 아닙니까? 박현진 때문에.
우파들이 다 하고 앉아서 쉽게 말하면 전광훈이 돌대가리야. 저들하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이벤트 한 방이면 끝나요. 뭐 하는 거예요? 뭘 똑똑하긴 뭐가 똑똑해. 지혜가 어딨어? 이벤트 한 방에 문제 집으로 보낼 수 있어요. 제가. 알았지? 나 오십이마다 사기꾼 놈 새끼들. 농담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그러면 뭐냐면 너만 잘나, 너만 잘난 게 아니라 얘기를 들어보라고 얘기해요. 제 책 아무나 안 줍니다. 제가 그거 만 팔천 원짜리 삼만 원에 팔았습니다. 삼십만 원 달라고 그랬어요. 제가 돈이 없어 삼만 원 받은 거예요. 평생 애프터 서비스 해주는 거예요. 저분이 명상하시는 분이고 그 대단한 분이야. 근데 자기 게 없어. 남의 거만. 그래서 자기 걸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본다고 안다고 아닙니다. 그냥 와도 아니 제가 저 우리 사진 하시는 분이요. 여러분이 어떤 난 대단히 훌륭한 분으로 알아 나는. 그래서 저랑 어떻게 연결해갖고 큰 걸 만들려고 지금 생각해요. 한 분 한 분가 대단한 분이에요. 여러분 돈, 돈 없는 거밖에 없잖아. 그지? 돈만 주면 다 할 수 있어요. 안 그래요? 돈이 어떻게 쉬웠습니까? 삼성빌딩 옆에 가서 일어나 앉아가는데 전기가 연결이 거기 아는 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를 통해서 팔천오백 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일은 못하고 남의 일은 잘해. 야, 이 새끼야 공천적인 개새끼 한다고 제가 내 거만 못해. 그죠? 여기 여야 다 있습니다. 이해찬도 있고 설훈이도 있고 다 있어요. 황교안이도 있고 다 있어요. 자, 오늘 그러니까 제가 아무나 만나면 제 욕심이 있다면 이 사람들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바보예요. 왜? 돈도 없지, 권력도 없지, 백도 없지. 친구들이 저한테 그럽니다. 사장님 그러죠? 아, 저기서 뭐 한 잔 할 줄 알았더니 못해? 할 생각이 없으니까 안 하는 거죠. 걔들은 내 옆에 있으면 어떻게 돈 벌어갖고 얻어먹을 줄 알고 장관 되면 어떻게 저기 예술의 전당 사장이라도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할 생각이 없다고요, 제가요. 그런데 한 가지 있습니다. 민족을 세울 생각이 있습니다. 아주 큰 욕심이 있습니다. 남한의 오천이백만, 북한의 이천사백만, 요녕성, 길림성, 흑룡강성, 산동반도 연해지 일억 이천만의 조선족 한민족이 있습니다. 해외 천만, 버리고 놈 백만에서 이억, 이억 거의 일천만 되는 한민족이 지구상에 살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게 해서 칠십오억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책을 잘 안 쓰는데 책을 쓸 겁니다. 발칙한 대통령 쓸 거예요. 박근혜, 저 이승만은 쫓겨가고 박정희 총살당하고 노무현은 자살하고 저 뭐하는 열두 번째 뭐하는 놈들이야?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갖고 당신의 삶을 축제로 만들어 베스트셀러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는 정석 조중훈의 꿈을 쓸 겁니다. 왜 대한민국을 망치려고 하냐고.
옛날에는요, 국가가 전부 국책항공사가 있었는데 민간항공 사람이 외국 사람들이 루프트한자고 다 스위스가 전부가 야 병신아, 누가 항공기를 국가에서 민간으로 해. 다 망해. 지금 다 바꿨습니다. 이해가 되셔요? 그런 회사를 잘라 없애버리려고 뺏으려고 그래요? 그런, 그랑 똑같은 거예요. 육사가 한 몇 명 있다고 알오티씨 육사단하고 똑같은 거야. 미친놈들이야. 육사는 사 년 동안 정부 돈으로 해. 해봐 삼사백 명밖에 안 돼. 우리는 일 년에 사천 명씩 오천 명 자기 돈으로 장교해. 어떤 사람이 애국자입니까? 그리고요, 술 먹고 잘못해서 학점을 못 받으면 알오티씨 훈련 받고 말짱 꽝이야. 이관왕을 다 해야 돼. 저는 알오티씨를 존경합니다, 개인적으로. 저 제일 힘들게 알오티씨였어요. 서클 일곱 개 맨날 가서 두 대 얻어 터졌다고 늦게 가면. 혁진이하고 난 맨날 얻어 맞았어. 그래서 십사 기를 만든 거예요, 제가 동기에. 얻어 터지는 사람이 아는 거예요. 공부 못한 사람이 하다 보면 고등학교 제대로 못 난 사람이 박사 한다고 꼽짝거리고 그러는 거야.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선학 박사도 저 존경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을 존경하냐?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저 우리 박, 박재천 목사님 존경합니다. 우리 형님 존경해요. 형님 솔직히 말해서 의리 지키다가 뭐 다 불도 나고 돈도 다 없어. 난 이 형님 존경해요. 진짜 존경해. 남들이 보면 그 사람 뭐냐? 나 우리 강동에서 나 이 양반 우두머리 치워주려고 그래. 이번에 몇 분 데리고 왔는데 다 보니까 돈 나니까 이제 가버리는 거야. 그 사람도 현명보다는 형님이 난 소중합니다. 그것도 우연히 여행 갔다가 길바닥에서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가다가 만났어요. 저는 이런 분 존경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엔 뭐, 뭐 돈도 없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힘을 합쳐보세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여기 세 명만 힘을 합치면 문제 죽여버려. 힘을 합치면 못할 일이 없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우리 상무 씨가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희망의 나라, 그 다음에 We Shall Overcome, 상록수는 아주 세계에서 제일 노래를 잘하는 팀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We Shall Overcome은 지난번에 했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We shall overcome. 시작. We shall overcome. 우리는 반드시 극복할 것이다. shall은 뭐예요? 비동사죠. 하늘이 우리 대한민국을 극도로 사랑하는 하나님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만들어 주실 거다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that we shall overcome someday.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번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가사 보고 하면 되니까, 그죠? 자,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We shall overcome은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승리할 것이라는 노래입니다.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내 마음속 깊은 곳에 I do believe, 나, 나는 믿습니다를 강하게 하는 거죠. 우리 영어 전문가 계신데 I do believe we shall overcome someday. 이거를 이 부, 삼 부로 하면 멋있어요. 이거요, 온 사람도 같이 부르면 돼. 그죠? 같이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이거 아프리카 깜둥이도, 예? 에스키모인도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예요. 우리가 해갖고 요즘에 케이팝 갖고 아니죠. 그거 됩니까? 같이 못해요. 트로트 갖고 안 된다고요. 시작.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We shall overcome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that we shall overcome someday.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그 저기 에, 두 번째 we'll walk hand in hand. 우리는 we will walk, 걸어간다는 거죠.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We walk hand in hand. We'll walk hand in hand. We'll walk hand in hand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that we shall overcome someday. 어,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면 네 번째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We are not afraid. Afraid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떤 일이 있어도, 코로나가 와도 어떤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돈이 없어도, 아까 우리 이삼도 사장처럼, 자, 지금 살아있는 게 감사하고 햇빛이 있음에 감사하고 현재 있음에 만족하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We are not afraid. We are not afraid. We are not afraid someday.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 that we shall overcome someday. Hey, 멋있죠? 삼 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We shall live in peace. 우리는 평화에 살 것이다. 노래인데 시작. We shall live in peace. We shall live in peace. We shall live in peace someday. 쭉 누리는 거를 시나위라고 하죠. 판소리가 그러잖아. 에이, oh, deep in my heart, I do believe.